학꽁치 낚시 체험에 첫수 이렇게 대물을 잡다니. 야, 정말 학꽁치 우미. 와, 이거 뭐 이 이 이 이 이게 이게 어마어마한 크기. 야, 정말 한번 사람 좀 잡아보세요. 야, 이게 이게 와, <laughs> 어마어마한 대물입니다. 축하합니다.
예.
첫 수에 대물이 물어버렸습니다. 야, 와,
진짜 크다. 나, 내가 잡은 거 중에 이게 최고 크다.
아, 그렇죠. 그동안 학꽁치 낚시 온 것 중에서 제일 제일 큰 대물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와, <laughs> 야, 우와, 야, 이건 완전히 뭐 어마어마한 대물, 예, 어마어마합니다. 어마, 어마, <laughs> 예, 형광등급, 예, <laughs> 왔습니다.
형광등급이라고 그럽니다. 형광등급.
예, 와, 저, 빨리빨리 저 그런 놈으로다가 막 한 걸로 잡읍시다 이제. <laughs> 와, 추봉펜션 이게 학꽁치 체험 나왔는데요. 와, 이게 바다가 어, 너무 잔잔하고 현재 예, 우리가 원하는, 아, 이제 밑밥을 좀 치고 있는데요. 현재 우리가 원하는 어, 이게 물 흐름은 아닌데요. 예, 조금 있으면 지금 물이 원하는 방향으로 흐를 것 같아요. 아, 근데 예, 이제 하, 어, 학꽁치는 그래도 지금 예, 학꽁치가 지금 막 지금 도착했는데 도착하자마자 어, 뭐 그 대물 사이즈를 이제 한 마리를 낚았는데 집어만 되면 어, 이게 학꽁치 낚시는 충분한 에, 재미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입질이 들어온다.
근데 지금 단지 흠이 있다면 지금 너무 바다가 잔잔하다는 것. 이렇게 좀 바다가 이렇게 잔잔할 경우는 이제 학꽁치가 예민해 가지고 이게 뭐랄까요, 뭐 갈매기도 날고 또 사람도 시끄럽고 이렇게 해가지고 예민해서 조금 가까이 오지 않을 경향은 있는데 일단 한번 예, 예, 집어를 한번 음, 해서 이제 예, 대박 어, 조항을 한번 이렇게 예, 이끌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대물이다, 야. <laughs> 이야, 으쌰, 또 떨어, 떨어질래, 으쌰, 으쌰. 야, 예.
와,
와, 축하합니다. 아따, 거기서 한번 번쩍 한번 들어주세요. 와, 우와, 이야, 와, 우와, 어마어마한 크기입니다.
랭킹이 들어간다.
아, 여기서 봐도 막 크기가 어, 엄청 크기로 느껴져요. 야, 좋았습니다. 예, 예, 저, 저, 저게 지금 랭킹 이 위는 될 것 같아요.
나이스!
아까 그, 큰 거 잡아 올린 그 다음 거 정도 크기 클 것 같아요. 야, 예, 진짜 큽니다. 야, 저, 저, 어, 저, 어, 저, 와.
아, 한마 잡, 한마 잡.